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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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문지환, 문지환, 문지환. 아, 더워. 네, 안녕하세요, 육현진입니다. 방금 인천과 김포의 K리그 경기가 끝이 났는데, 이제 오늘은 물론 집에서 봤습니다. 그 일단 유니폼이 이거 빨간색이 이집트 유니폼이에요. 네, 이거 뭐 타팀을 응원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제 잠옷이기 때문에 입은 겁니다. 예, 오해는 말아주시고, 인천이 오늘 하루 종일 경기에 끌렸지만 기어코 어쨌든 간에 일 등 팀답게 일 등 팀의 저력으로 문지환 선수의 극적 동점골로 인해서 경기는 지지 않고 일 대 일로 비기게 되었습니다. 아, 오늘 또 이제 마지막에 동점골을, 동점골을 넣은 문지환 선수가 무릎 부상을 당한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무릎은 정말 어쩌면 십자인대 쪽이랑도 연결, 연관이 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되는 부위인데, 잘 치료해서 빨리 그라운드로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말 전해드리고, 오늘 동점골 넣기 위해 열심히 뛰어준 인천 선수들 모두 그 감독, 코칭 스태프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아, 아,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덥거든요. 전 지금 집인데 더워서 이 미니 선풍기를 제 몸에 싸고 감싸고 이러면서 축구를 보는데 경기 뛰는 선수들은 얼마나 더울까요? 네. 경기장 직관 가신 인천 팬 여러분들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정말 이 무덥고 뜨거운 날씨에 일요일 저녁에 이 경기를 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네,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천 화이팅!